안녕하십니까, 제로슈거입니다. 저는 지금 이 필리핀 이 local 분들만 가는 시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발롯, 발롯도 한번 먹어보고 뭐 파는지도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보려고 가려고 합니다. 아, 날씨가 지금 삼십, 삼십삼 도 되는 것 같은데 체감 온도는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습하다 습해. 일단 시장을 한번 가볼게요. 그랩을 부르려고 했는데 그랩 말고 오토바이로 맥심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이 오토바이로 지금 불렀습니다. 과연 잘 해줄지 가보자고. 잘못 불러가지고 지금 일로 와주시면 좋겠는데 센스가 있다면 일로 오시겠지? Yeah, I'm sorry, I'm sorry. Yeah, yeah.
Yeah, yeah, yeah. It's okay, it's okay.
Okay, okay. <laughs> 가보자.
Okay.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Oh,
Yeah.
Canara.
On camera.
Yeah.
아, 예. 말본 마켓에 도둑분도 많다고 조심하라는데 큰일 났네.
Yeah, the
날이 더우니까 이렇게 그늘에서 섰다가 신호가 바뀌면은 이제 가는 것 같습니다. So hot today, so you stay the hot in in hide, right?
yeah. Yeah.
Like a shadow.
Yes, yes.
Yeah.
It's the hot, it's because the sun is so hot.
어. So sunny.
Yeah. This is the carbon but saka.
아하, okay, thank you.
Okay. So you are here?
오케이.
Alright.
왔다. 저는 지금 칼본 시장에 와 있는데요. 칼본 시장이 또 local 시장이라 그래가지고 시장은 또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같이 한번 투어해 보시죠. 칼본 세부 시티라고 써있네요. 한번 투어. 안녕. 커피 같은 것도 파네. 카라멜 마키아토 하나 먹을까? 추우니까, 아니 더우니까 캐러멜 마키아토 하나 먹자. 캐러멜 마키아토 please.
One only, sir.
예.
This one size.
Yes, please. 예.
Salamat po. <laughs> 맛있겠다. 음, 맛있다. 오. 사십 페소면 얼마야? 천 원이네, 천 원. 천 원짜리 카라멜 마키아토네. 시장이 활기차네. 와, 시장 엄청 크구나. 발롯은 어디서 파는 거야, 발롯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 다 벗고 다녀. 망고 일 킬로그램에 구십 페소? 와, 망고 일 킬로그램에 구십 페소. 이천오백 원도 안 하고. 찾은 것 같다. 찾은 것 같아. 발롯이다, 발롯. 발롯? 발롯. Yes. How much is it?
thirty pesos.
아, ten.
thirty. From Taiwan?
Yes.
three zero. three zero. thirty.
Three zero?
three zero. thirty.
Three zero. 괜찮은데 생각보다? 그냥 계란인데 계란?
This.
그냥 계란인데? 진짜? 한번 먹어보자. 야, 발롯? 오케이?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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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까보자.
Ano di? Ikaw man niyo to eh.
불안한데?
Sir, vinegar.
음, Spicy.
Spicy.
일단 뭔가 비주얼이 이상하지? 소금 쳐서 먹, 먹어볼게. 소금. 소금 쳤습니다. 음, 그냥 그건데? 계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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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계란. 음, 맛있다. 약간 부드러워. 계란찜 같은 식감이에요. 음. 하나 더 먹는. 여기 국물이 나오는데 이 국물을 먹고 싶은데 이 껍데기 자체가 그냥 닭 엉덩이에서 나온 그대로. 비주얼 살벌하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쳐서 먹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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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맛있냐? 프라이드 치킨도 파는데 치킨이 뭔가 약간 기름 <laughs> 백이십 개 치킨이야 지금 저거. 저게 그건가? 여러분들 저게 뭔지 아세요? 여기 동전 넣으면은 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저번에 한번 영상에서 봤어. 아님 말고. 인기, 인기 음식인 것 같아. How much is it? Five. Five. 오케이. 너무 이게 뭔지 몰라. 뭔지 몰라. 뭔지 모르겠으나. <clears throat> 아, 배탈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딜 가나 한국 노래가 나오네. 무슨 틱톡 찍는 애들인가 봐. <laughs> 여기도 한국 노래, 저기도 한국 노래. 한국이 이렇게 위상이 높습니다. 이게 필리핀 사람들이 한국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한다. 이게 뭔가 했더니 그 천오백이십일 년에 스페인 탐험가들이 필리핀에서 기독교의 시작을 알리며 만든 십자가랍니다. 아, 마젤란 십자가예요, 이거. <laughs> 이 기독교인들이 여기 많이 오나 봐요. 난 몰랐네. 원래 여기 랜드마크 같은 곳이라 가지고 한번 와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바로 있, 근데 걷다 보니까 이렇게 올 줄 몰랐네. 마젤란 Cross.
Ah, pag-offer mo, ma'am. Halata, ma'am, oh.
어, I'm sorry, I'm sorry. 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돈 내야 되나 봐. 얼마지? 아, 공짜구나. 뭐 있나 봐.
Ang mga masakiton ug ang mga nanagantos sa bisan unsang matang sa balatian, makasinati sa makaalim nga gugma ni Kristo.
아, 지금 뭐, 집, 뭐 하나 보네.
Mag-ampo kita.
이야, 대박이다.
Nga imong isipon nga takos ug mapuslanon alang kanamo.
엄청 많아, 사람들.
Nga
오늘 뭐 여튼 대단한 날인 것 같아요. 중간에 촬영하지 말아달라 그래서 그냥 끊었습니다. 시장 다 본 것 같은데 이제?
돌아갈까? 어, 제가 오늘 또 저녁에는 호핑 투어, 해적 호핑 투어 측에서 그 저녁 협찬으로 천삼백 페소 해줘가지고 거기서 이제 저녁을 먹을 것 같고, 아, 아마 맛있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좀 상당해. 막 삼천 페소 이래. 근데 거기서 먹고 마사지까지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필리핀 하면 또 마사지 아닙니까? 한번 가보십니다. 딱 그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저녁 레스토랑 예, 예약 시간까지 좀 남아서 숙소에서 좀 쉬다가 나왔는데 벌써 이렇게 어두워져 버렸네. 부랴부랴 걸어가 봐야겠다. 근데 이 지금 거리가 이 세부시티 막탄 거리가 한국 관, 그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한국 식당들이 되게 많아요. 어딜 가도 다 한국어로 되어 있고, 이거 봐. 케이밥이야, 케이밥. 한국 식당이야, 한국 식당. 그 가는 길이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이에 과연 얼마나 많은 한국 식당이, 한국 식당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시면은 대한병원이라고 써있거든요. 대한병원. 여기 있는 건물들 다 한국 식당이야 지금. 저기 한국어로 대한 세부 메디컬 센터라고 써있어. 마포갈비도 있네. 저 마, 마갈이라고 돼 있는데 이 영상에선 잘 안 보일 거예요. 여긴 또 발 마사지 이렇게 써있습니다. 시원 스파. 와, 벌써 지금 한 다섯 개 이상 찾은 것 같은데? 이게 괜히 세부시 막탄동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망고. 와. <laughs> 나중에 와서 먹을게요. 망고 써있네.
지금!
한글로 돼 있어.
네. 지금 지금.
아, 지금 예, 예약 시간이 있어가지고 밥 먹고 오던지 할게요.
어디 어디? 식당.
아, 저 그 보코 레스토랑?
똑똑이.
아니, 걸어가면 돼요. 야, 코앞이라서 팔백 미터, 팔백 미터밖에 안 돼.
모르요 모르요 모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국 사람들이 여행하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지, 지금 보면. 한국어로 되어 있고 다들. 여기는 구류삼촌이라고 써있네. 저기는 뭐 삼삼식당, 삼삼 돼지국밥도 팔아. 할맥도 있네, 할맥도. 저기는 당구장, 김떡순, 뭐 제네시스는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한국어로 다 써있어 지금. 그래도 되도록이면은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최대한 이 고프로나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차도가에서 반대쪽으로 들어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샤브샤브. 식당 요 앞에 있어요.
어디 어디?
복고 복고.
아, 먹고?
응, 복고 레스토랑 이렇게. 감사합니다.
먹고 여기요?
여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야 되나? 여기는 한국 식당 써 있고, 한국 식당 마사지 이렇게 돼 있고, 신속 배달이라고 이렇게 오토바이도 써 있습니다. 신기하죠? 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봐. 여기는 뭐 세부 관광, 특산품, 귀국 선물 이렇게 다 써 있고. 이거 원래 어, 이렇게 건너, 이렇게 건넌다 그냥? 그냥 건넌다. 숯불구이라고 써있는 집도 있네. 여기 또 할매집이라는 곳입니다. 아, 더워. 마사지 오백 페소네. 한 시간? 저는 스파인이라고 또 써있네. 세부시 막탄동에서 이게 할매집 있으면 말 다 한 거지 뭐. 맛있는 것도 파네. 근데 여기서 파는 건 잘 못 먹겠다 사실. 좀 불안해서. 어떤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나도 세부. 여기는 호텔 하랑이라고 써있네. 가는 길 이렇게 무섭냐? 어? 음. 바닷가 근처다 보니까 이런 뭐 보트나 수상스키 이런 것도 많네. 여기는 뭐 즐기는 세부 다이빙이라고 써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거의 그냥 한국이랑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여행하시기 엄청 편하실 거야 진짜. 레스토랑 도착했습니다. 되게 구석진 데 있네. 부코 레스토랑입니다. 오늘 제가 협찬받은 곳이에요. 근데 약간 천삼백 페소밖에 협찬 못 받아서 가격 잘 보고 시켜야 돼 지금. 오케이, can I come in? Can I inside?
Yes, sir.
Okay.
Ashley, what?
Hello, 안녕하세요. Just one.
One?
Yeah, and reservation. My name is Lee. 찾아볼게요. 토마호크 오천삼백 페소. 실화냐? 칠, 팔백 그램. 와, 이거 다 한국어로 돼. 한국어 아예 이거를 갖다 준 것 같아. 바닷가 근처라 낙상사고 유의하네. 자, 와인도 있고 seafood platter도 있다. 이거 양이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이거 다는 못 먹을 것 같아. 이거는 alimango 게 요리인가 봅니다. 비비큐 세트 천 페소. Lechon, lechon belly네? 와, 이게 lechon인가 보다. 이거 하나 시켜보자. Lechon belly 하나 시켜볼게요. Calamary가 오징어거든요. 오징어도 한번 시켜볼게요. 뭐 파스타 종류도 있고.
밥 종류도 이렇게 있습니다. 밥도 싸진 않다. 파인애플 rice 되게 맛있다던데 이거 하나 시켜볼까? 맥주는 백 페소네. 백 페소야. 이천오백 원씩 하네요. 아, 이거 먹고 싶은데. 파인애플 rice보다 이거 먹고 싶은데. 그냥 차라리 crab fried rice 먹자. 다 먹을 수 있겠지? 못 먹으면 남기지 뭐. 어차피 협찬 받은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시켜볼게요. Lechon belly is good? Very good. 오케이 오케이. <laughs> Lechon belly one, one lechon belly, 그리고 one buko calamari. Yes. And crab fried rice.
And fried rice, crab rice.
Yes. And which one is best beer?
Oh, this is
아, Pilsen, Pilsen, beer sponsor.
Oh, okay, good for you. Oh,
소주도 파네요. 소주 근데 삼백 페소야. 얼마야? 칠천오백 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 천칠백팔십구 페소인데 한 사만 원 돈이거든요. 근데 제가 천삼백 페소를 이제 지원받았으니까 총 내야 될 거는 사백팔십구 페소야. 그러니까 만 원, 만 천 원만 내면 나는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지. 유튜브 하기를 잘했. 가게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확 트여 있고 대부분 손님들이 한국 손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한국 손님들이 많으신 것 같고 여기 뭐 호텔까지 같이 하나 봐. 저기도 지금 뭔가 있어. 완전 해변가 바로 앞이라 가지고 여기 그 나중에 노을 질 때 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장에서 약 십팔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를 타고 왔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오토바이로 백팔십 페소? 그러니까 오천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여러분. 사천 얼마야. 근데 팁으로 이십 페소 해서 그냥 이백, 이백 페소 다 줬어요. 십구 킬로미터인데 오천 원이 안 돼. 미쳤지. 이 대화 중에 갑자기 깔라말리가 와버렸다. 먹어보자, 여러분. 먹어보자. 양이 생각보다 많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겠지? 음. 우와. 우와. 맛있는 오징어 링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와. 소스 냄새가 되게 특이하다. 뿌려 먹는 건가?
그냥 게살 볶음밥인데 우리나라 볶음밥이에요, 여러분들. 되게 더 고급진 맛이 나는데, 와, 뭐냐? 요즘에 제가 하루에 한 끼 먹기 챌린지를 하고 있거든요. 두 끼는 그냥 많은 것 같아서. 와, 그러니까 무지 배고픈 상태에서 먹는 거란 말이지. 얼마나 맛있을까 이게. 음. 야, 해외여행 와서 맞는 해, 그 생일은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 여러분들? <laughs> 말씀드리는 순간 아, 잠깐 있었는데, 아이고, 바로 이렇게 레촌이 도착했습니다. 레촌이 소리가 나야 된다며? 한번 먹어보자고. 화수초인가 봐. 그냥 진짜 돼지니까 족발 냄새가 나는데요? 식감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 음, 진짜 딱 그거네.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껍질까지 부드럽게 푹 삶잖아. 이거는 껍질에 기름을 쪽 빼가지고 막 되게 크리, 크리스피한 느낌인데 안에 살은 되게 부드럽네요. 근데 뭐 맛평가를 하자면 또 우리나라 족발이 더 나은 것 같다. 그래도 레촌 경험해봤다. 음, 음, 맛있다. 손님들이 한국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입맛들을 한국 사람들 맞게 많이 그 변형시킨 것 같아요. 배가 고파서 다 먹을 줄 알았는데 못 먹어서 일단 오징어는 싸달라 그랬고 이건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배불러 죽겠네. 이 오징어는 쌌어요. 일단 경치나 한번 구경해 보고 올게요. 이거 봐. 여기서 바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바다로 내려갈 수가 있어. 대박이지. 다 바다잖아.
여기가 이제 해 질 때 오면 난리 나는 거지. 여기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제가 여덟 시 반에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시원해. 엄청 시원하네. 안녕하세요. 예.
Your name, sir?
이 리계훈. 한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일찍 와서 안 될 수도 있어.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예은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맞으시죠?
혼자 한 명인데?
아, 마사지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네. 아, 뭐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제가 처음 받아봐서.
일 번이랑 이 번 마사지 많이 받으시고요. 이 두 중에 고민되시면 콤비네이션으로 추천드리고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콤비네이션으로 하, 할까요?
네, 콤비네이션 괜찮습니다.
네. 뭔지 모르겠을 때 일단 섞고 가야 돼. 알지? 디자인 봐. 마사지 나 진짜 몇 년 만에 받아보냐.
Sir,
오케이.
여기
네. 네? 아, 뭐 있냐고요?
여기 your name.
네.
Kando, Colston read this one.
네.
Please sign her, oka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Pili ko lang. Excuse me.
응. 네. 여기서 좀 마사, 마사지 해주시네. 어.
아, 이거 하면서.
시, 신을까요? 네. 따라가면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좋아.
Sir, please come inside.
오케이. 어, 아니 이렇게.
Keep things inside the basket.
Yes.
And use budget.
어.
Take off your clothes, okay?
Yes.
Thank you.
오케이. 이, 이거 갈아입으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데를 <clears throat> 민망한데? 맞아, 여러분들 이거?
오케이, 일단, 일단 오케이. 여러분 시원하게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마사지 잘 받고 나왔습니다. 받고 나니까 뭐 차도 주네. 엄... <laughs> 아, 엄청 시원해. 지금 졸려 졸려. 알죠 여러분들, 마사지 받고 나오면 졸리는 거. 딱 그 상태야 지금. 아, 아 이제 집에 들어가야겠다. 도착. 야, 데려다주는 시스템이 참 좋네 여기. 데려다주는 시스템이 진짜 짱이야. 숙소로 왔습니다. 아, 힘들어.
If you ask, I'll paint this flower a different color. I don't mind one way or the other. Yes, I guess the sun will set in an hour, so why even bother? Let's jump in the shower before we sleep.